네, 안녕하세요. 어, 한참 녹화를 하다가 무슨 일인지 제가 이 녹화를 제대로 못 눌렀어요. 오늘, 오늘 오랜만에 집에 오자마자 바로 녹화한다서 좋아했는데 한참 <laughs> 거의 했는데 보니까 녹화가 안 돼서 다시 하게 됐습니다. 네, 김이 빠지지만 다시 한번 심기일전해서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번부터 어, 삼 번까지 했기 때문에 사 번부터 보도록 합니다. 엘로헤이, 이거 전형적인 남성 복수 연계형의 특징이라고 했습니다. 어, 뒤에 카메츠가 온 거 보니까 이거 분명히 이거는 뭐죠? 제일 변화 명사. 제일 변화 명사의 특징은 연계형이 짧아지는 거라고 했습니다. 나머지는 이, 삼, 사 변 모든 다른 카메츠가 포함되지 않은 모든 것은 다 일변 명사가 아닌데 그 경우는 뭐라고요? 똑같다고 했습니다. 절대형 연계형. 근데 딱 긴 이게 남아있는 거 보니까 이건 절대형이죠. 그러면 절대형이니까 뒤에 있는 게 속격이라고 그랬죠. 자, 영원함의 영원의 하나님. 음, 영원하신 하나님이죠. 우리말로 영원하신 하나님 곧 동격. 야훼는 모래 코텔 정확하게 칼 분사 형태입니다. 이게 본동사인지 아닌지는 뒤에를 봐야 돼요. 쭉 보니까 여기에 뒤에 본동사가 나오니까 이거는 어, 본동사라기보다는 어, 형용사적 용법이나 명사적 용법으로 어, 봐야겠죠. 네, 만약 형용사적 용법을 본다면 영원하신 하나님 곧 야훼, 즉 그 하늘과 그리고 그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창조하신 하나님은 로 아니다. 아, 이 앞. 자, 이런 경우에는 어, 페-요드 동사로 봐야 됩니다. 앞에 이거는 미완료 접두어로 봐야 되고요. 어, 뒤에 오는 여기에 그럼 왜 이게 없느냐? 어, 익톨 할 때 이크톨 이거 이제 아, 아, 아인 때문에 이제 오가 아니고 이제 파타가 왔고요. 그래서 설명이 되고, 그러면 왜 이크톨 이게 크가 사라지느냐? 아, 원래 익톨 할 때 이 쉐바는 무성 쉐바입니다. 실제로 아무것도 없는 건데 마치 모음인 것처럼 붙여준 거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거는 아무 의미 없는 겁니다. 사실 실제로는. 그런데 이 코프 대신에 여기에 요드가 왔어요. 요드가 와버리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히렉 요드가 됩니다. 히렉 요드가 되면서 이게 모음이 되는데 모음 밑에 어, 쉐바를 찍어주는 경우는 없거든요. 전혀 없어요. 그런 딱 한 번도 없습니다. <laughs> 딱이 한 번. 혹시 내가 있나 순간 생각해 봤는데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굳이 무성쉐바를 여기 찍어줄 이유가 없는, 그래서 사라진 겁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익톨이죠. 익톨이 뭡니까? 칼 미완료거든요. 예, 정확하게 야프에, 야프에, 예, 요드, 아인, 페이, 이 야프의 칼 미완료이고, 그리고 칼 미완료니까 접두어 이트온, 요드면 삼 인칭 남성이죠. 뒤에 우가 없으니까 단수입니다. 예. 뜻은 어, 피곤하다 이런 의미고요. 음, 이것과 비슷한 단어, 어, 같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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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같은 거에서 이제 어, 어근이 같다고 할 수 있는데 엄밀히 얘기하면 어, 피곤한 이런 단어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로 아니다. 이것도 똑같은 내용 앞에 정확하게 같죠. 일치하니까 뭐 볼 것도 없고요. 어, 야가의 미완료 삼인칭 남성 단수죠. 야가는 뭐 지치다 뭐 그런 비슷한 뜻입니다. 예. 어, 그가 피곤하지도 않고 그가 지치지도 않습니다. 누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은. 근데 똑같은 단어 나왔는데 뒤에 복수접미가 왔죠. 미완료에 복수접미가 왔으니까 그들이죠. 여기서는 그들. 뒤에 주어가 있나요? 예, 있네요. 네아림. 이거는 나아르, 나아르 소년들, 소년, 소년의 복수형 네아림입니다. 소년들이 지칠 것입니다. 어, 피곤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들이 또 지칠 것입니다. 그들은 피곤하며 지칠 것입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그리고 바후림, 바후림은 마치 음, 어, 예, 잠깐만요. 이 바하, 바하, 예, 하테 파타가 아니고 파타울이라는데 이게 맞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닐 것 같은데. 다른 요인이 없으면 이게 가능성이 없거든요. 몇 과죠? 삼십일 과죠. 삼십일 과 사 번. 어? 파타가 맞네? 왜 파타가 왔지? 아, 바후르. 아, 이거는 제가 좀, 아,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이게 파타가 아니고 하테 파타가 와야 될 것 같거든요. 바후르. 아, 액센트가 어, 액센트가 오고, 예, 아무리 설명해도 좀 이해가 안 되네요. 예. 어, 제가 금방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검색해서 혹시 제가 모르는 그런 사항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막, 아, 네, 바, 홀, 영맨. 어, 어허, 이게 맞네요. 파타흐가. 오, 저도 처음 알았네요. 그럼 왜 이게 파타흐가 왔느냐? 아, 제 추측은, 어, 이 사실 전 처음 알았습니다. 이게 하테 파타가 아니고 일반적인 파타가 왔다는 거는 제 추측으로는 원래 헤트에 다게시 포르테가 와야 될 것 같아요. 헤트에. 근데 그 대신 그렇게 원래 다게시 포르테가 오는 자리, 이게 헤트가 더블되면 원래 이게 폐음절이기 때문에 폐음절에서는 바뀌지 않거든요. 근데 어, 다게시 포르테 대신에 장모음화 해줘야 되지만 해주지 않는 그 원칙이 적용된 것 같습니다. 어, 저도 그렇게 히브리어 <laughs> 몇십 년 더 봤지만 이거 처음이네. 맞네요. 자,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아마 원래는 여기가 다게시 포르테가 오는 그런 어, 원상으로 그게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보통은 이게 헤이와 헤테는 다게시 포르테 임플리시툼에서 찍어주지 않고 앞, 앞에 장모음도 안 해준 거죠. 그렇지만 어원적으로는 이게 그렇게 해서 이렇게 폐음절이 되기 때문에 이게 변하지 않고 원래는 개음절이 되면 액센트에서 멀어졌을 때 하테 파타가 되지만 그거나 아, 또 하나는 원래 여기가 이 헤트가 워낙 파타를 좋아하기 때문에 하테 파타를 그냥 파타 단모음으로 이렇게 바꿔버린 게 아닌가. 자, 그러면 그런 요인들이 아인, 어, 아, 그것도 한번 확인, 예. 오늘 흥미로운 거 안 생각나는데 한번 나중에 확인하고 제가 수업 시간에 말씀드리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런 케이스를, 예. 예, 이, 이 아인 자리에, 아인 자리에 헤트나 또는 음, 아인이 오는 경우에 바로 앞에 있는 복수에서, 어, 복수에서 바로 앞에 있는 모음이 어, 파타흐가 되는지.
예, 페이 자리에서 파타가 오는지 한번 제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나고요. 예. <clears throat> 계속하겠습니다. 예. בחורים, 음, 그 젊은이들이 קשול, 어, 정확하게 קטול이죠. קטול이면 어, קל 부정사 절대입니다. 어, 절대형이 먼저 앞에 왔으니까 강조죠. 어, 정녕 어, קשרי יכתל, 니팔 미완료죠. 예, קשרי 미완료는 넘어지다, 비틀거리다, 넘어지다 이런 기분. 정녕 그들이 넘어질 것이나 הבוטחים קוטל이어야 되는데 이게 접미어가 모음으로 시작되기 때문에 여기에 동사류는 분사에서 분사도 동사류죠. 어, 이게 유성 쉐바로 바뀐 거죠. 그러니까 신뢰하는 자. 이 바타크라는 동사는요, 항상 전치사 부를 이끕니다. 어, 부의 목적어 이렇게 하죠. 야웨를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들은 ילך 행할 것입니다. 이거는 할라크의 할라크의 칼 미완료. 자, 이게 이게 보이죠? 원래는 여기에 이제 체레가 와야 되지만 어, 접미어가 우이기 때문에 앞에서 어, 쉐바가 됐습니다. 자, 할라크도 페이 바브 동사 취급한다고 그랬죠? 그들이 행하다, 행할 것입니다. 자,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들이 행할 것이나 로 예, 그들이 그들이 지치지 않을 것입니다. 아까 첫 번째 녹화할 때는 조금 자세히 했는데 이제 지쳐가지고 <laughs> 조금 단순하게 설명하고 지나갑니다. 오 번. 그리고 이제 אם 만일, 아, 이게 아주 전형적인 관용구인데요. 음, 은혜를 입다 이 표현을 내가 당신의 은혜를 입습니다. 이 표현을 히브리어에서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내가 당신의 눈에서 은혜를 발견합니다. 맞자가 발견하다잖아요. 내가 발견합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해요. 제가 앞에 이제 이게 있으니까 만일 제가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렇게 이런 표현을 히브리어에서는 만일 제가 당신의 눈에서 은혜를 발견하면 이렇게 한다는 거죠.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죠. 은혜를 입었으면 했다면 הודיע. 예. 자, 히, 히, 이게 조금 이제 어려우신데 뒤에 이제 이게 목적격 접미어 떼버리면 הודי만 남죠. הודי면 이게 이제 앞에 이거 헤이는 히필의 헤이라고 보고 이거는 뭐로 봐야 됩니까? 예, 바브 달렛 아인. 예, 전형적인 페 바브 동사죠. 페 바브 동사라고 해서 칼령이 이렇게 아닙니다. 칼령은 요드가 되죠. 예, 네, 이제 야다, 우리가 알고 있는 야다 알다라는 동사죠. 여기에 어, 히필이 될 때에 헤이 앞에 히프 일이 돼야 되는데 הודיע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에, 여기서는 명령법이 되면서 사실은 체레로 짧아진 거고요. 음, 자꾸 패러다임 확인하십시오. 명령, 히필 명령법은 짧아지고 그 다음에 원래는 여기에 이 명령법이면 미완료해야 되니까 약틸이 돼야 되잖아요. 하크가 돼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않고 아와 요드가 결합하면서 바브가 바브가 살아난다고 그랬죠. 아와 바브가 살아나면서 오가 됩니다. 아와 이게 살아나면서 바브가 페 바브 동사 이게 살아나면서 어, 이중 모음이 오 어, 장모음이 되는 거죠. 그래서 הודיע가 된 겁니다. 이거는 어, 헤이기 때 만약에 여기에 이투온 요드나 뭐 트나 뭐 알렘 눈이 왔으면 이게 당연히 미완료가 되는데 어, 근데 이것 때문에 예, 이, 아, 이게 살아있고요. 미완료가 되는데 이게 헤이 때문에 안 돼요. 명령법 아니면 부정사가 돼야 돼요. 근데 부정사는 문맥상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이걸 명령법으로 보는 게 가장 좋은 거죠. 얘가 체레가 올 수도 있습니다. 체레가. 근데 여기서는 히렉이 왔네요. 나를 알게 하소서. 나로 하여금 알게 해달라는 거죠. 무엇을 알게 된? 당신의 데렉 복수형. 당신의 길들을. 여기서 말하는 길은 도입니다. 또 시편 일 편에서도 어, 악한 자들의 길에 서지 않으며 악한 자들의 도입니다. 또 삶의 방법론이죠. 당신의 삶의 도를, 당신의 도를, 어떤 신앙의 도죠. 도를 나로 하여금 알게 하소서. 그래서 그러면 뭐 이렇게 다양하게 번역하는 그러면 어, 내가 당신을 알게 될 것입니다. 뭐뭐 하도록. 내가 당신의 눈에서 은혜를 발견하도록. 또는 내가 당신, 우리말 표현하면 내가 당신에게 은혜를 입도록 내가 당신을 알게 될 것입니다. 결국 그런 얘기죠. 어, 내가 당신에게 은혜를 입도록 행동할 수 있게 어, 당신에 대한 이해력, 당신에 대한 이해력, 당신이 어떤 분인지를 내가 알게 될 겁니다. 이거죠. 자, 이거는 이제 접미어, 대명사 접미어죠. 동사에 붙는. 이거 떼버리면 에다만 남는데, 원래는 여기에 체레의 자리죠. 체레인데 이 아인 때문에 어, 아가 원래는 파타가 오는데 아마도 액센트가 여기 있기 때문에 아마 이게 길어진 것 같습니다. 자, 육 번 하겠습니다. ויצא.
전형적인 이 형태죠. 어, 여섯 개 페이 바브 동사의 어, 중에 하나, 야자. 야자. 어, 원래 다른 동사면 여기가 액센트 바로 앞에가 이거 개음절이거든요. 그래서 액센트가 이쪽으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세골이 돼야 되는데 라메드 알렙은 이 모음과 이게 결합을 해서 모음이 되버립니다. 더 이상 이게 알렙이 묵음이 되고 이거는 더 이상 뭐 자음이 아닙니다. 그래서 액센트 이게 자음이어야 자음, 모음, 자음에서 액센트, 액센트 없는 폐음절이 되는데 이게 모음이기 때문에 그냥 개음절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그대로 세골로 액센트 없는 폐음절로 세골로 바뀌지 않고 그냥 체레 그대로 남습니다. 체레 알렙 에가 그대로 되는 거죠. 이거는 뭐 야자의 칼, 에, 미완료, 어, 삼 인칭 남성 단수죠. 다윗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어, 딱 보니까 약틸이잖아요. 약틸. 음, 그리고 바브 연속 미완료에서는 어, 히렉 요드가 어, 체레로 거의 짧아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떤 경우는 뭐 히렉 하나 남는 경우도 있겠네. 보통 이렇게 짧아지고. 그 다음에 여기가 개음절이었다고 한다면 앞으로 액센트가 이동하는데 개음절이 아니거든요. 폐음절이잖아요. 여기, 여기로 끊어지죠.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폐음절인 경우는 액센트 이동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남습니다. 액센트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액센트 있기 때문에 장모음 그대로 와도 됩니다. 예, 세골로 짧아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원형이 뭐냐? 사칼이죠. 사칼의 약틸, 사칼의 히필 미완료죠. 바브 연속 미완료. 자, 그러면 사칼의 히필은 무슨 뜻이냐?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지혜롭게 행동하다 또는 성공하다. 지혜롭게 행동하니까 성공하게 되는 거죠. 어, 두 가지 의미로 사용됩니다. 자, 무엇에서 지혜롭게 행동했느냐? 다윗이 모든 것에서 그랬다는 거야. 자, 어떤 모든 것이냐? 아쉐르 이하에서 설명합니다. 예, 딱 이게 이제 보이면 여러분들도 목적격 접미어로 보였으면 좋겠어요. 그럼 뭐 어떤 목적격 접미어냐? 아, 지난번에도 장진준 쌤이 질문해가지고 장진준 쌤 질문해서 대답한다 했는데 또 오늘도 또 똑같은 게 나왔네요. 눈 에네리 군. 이, 이거는 뭐가 결합된 거냐면, 에, 눈, 이건 무성시화죠. 눈, 이게 눈 에네리 굼입니다. 강조하기 위해서, 어, 발음을 강조하거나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아마 이 눈 에네리 굼이 사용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거 플러스 하, 하면 뭐죠? 이게 대명사 접미어 삼 인칭 여성 단수입니다. 음. 어, 사실은 후도 가능, 아, 이 경우에는 아닙니다. 하가 아니네요. 눈에, 눈. 아, 제가 잘못 봤습니다. 어, 후네, 후, 후. 그러면 여성 단수가 아니죠. 이거는 남성 단수죠. 남성 단수. 삼 인칭 남, 아, 삼 인칭 남성 단수가 되네요. 자, 이게 이제 둘이 결합하면 어떻게 되냐면 눈하고 헤이하고 누가 더 약한 발음입니까? 헤이가 더 약한 발음이죠. 그래서 얘가 사라지고요. 어, 그 다음에 우라고 하는 이 모음과 이 무성쉐바, 이거는 모음 아닙니다. 모음 아니니까 당연히 우만 남죠. 이 헤이가 사라지면서 다게시로 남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원래 모음 아니니까 없어지고 결합하면 누가 되죠. 이렇게 누가 되죠. 그래서 에네르, 눈 에너지 꿈 눈과 그 다음에 어, 후라고 하는 남성 삼 인칭 남성 단수 접미어가 결합을 해가지고 누가 된 겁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그리고 이거 이 접미어를 연결해주는 연결 모음 이렇게 갖고요. 그래서 원래는 어, 이런 경우에 아, 설명이 좀 그러네요. 어쨌든 다 생략하고 결론적으로 보게 되면 이크톨 원래는 오인데 아가 왔다. 특히 이 샬라흐가 파타를 좋아하는데 아마 액센트가 여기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어, 장몸이 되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쯤에서 설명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샬라흐의 기본 칼, 익톨, 칼 미완료. 그 남자를 그 남자를 보냈다. 그래서 그 남자가 누굴까? 다윗이겠죠, 선행사가. 그 남자 다윗을 보내는 모든 장소겠네요. 보내는 장소. 어, 보내는 것은 장소가 나와야 되니까 장소에서 지혜롭게 행동하였다. 그럼 누가 여기서 주어는 누굴까요? 뒤에 샤울. 사울이 보낸, 다윗을 보낸 모든 장소에서 다윗이 지혜롭게 행동하였습니다. 바브 연속. 그러자 바브 연속 미완료. 이건 미완료 접두어. 그러면 이 원형은 야탑. 야탑의 익톨. 네, 히렉요드가 우선이니까 무성쉐바는 당연히 사라지고 칼 미완료죠. 야탑에. 어, 좋다는 거죠. 좋다. 그가 어, 좋았다. 뭐, 무엇에서 좋았다? 아, 뭐뭇의 눈들에서 좋았다. 모든 그 백성의 눈에 좋았다.
그리고 또한 감 또한 매 눈에 좋았다. 어떤 눈들? 예, עבדי. 이 עבדי는 딱 이거 보면 예, 세골명사라는 거예요. 카틸령, 세골명사 카틸령이 보이시면 참 좋은데 어, עבד거든요. עבד는 종. 근데 이게 복수 접미어, 복수 연계형의 흔적이죠. 종들. 누구 종들? 사울의 종들이 눈에도 좋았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칠 번, 마지막 칠 번. 오늘 정말 오랜만에 일찍 끝납니다. 네, 자카르타. 자, 보통 이게 이제 베가 나왔고 이게 완료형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바브 연속 완료가 됩니다. 그럼 미완료로 해석한다고 그렇죠. 근데 미완료류입니다. 엄격히 얘기하면 미완료류 안에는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명령법도 포함됩니다. 어, 자, 뒤에 봐야 이게 명령법인지 아니면 뭐 뭐 할 것이다. 단순한 단순 미래를 해석할 건지 결정이 될 것 같아요. 자, אתה תי타가 왔죠. 이인칭 남성 단수. 당신이 זכר, זכר는 기억하다죠. 당신이 미완료니까 당신이 기억할 것입니다. 우선 이렇게 번역하죠. 당신은 기억할 것입니다. 무엇을? 모든 그 길을. 어떤 길을? 아쉐르가 설명해 주겠죠. 자, הוליך. 딱 이거 보면 아, 히필이네 라는 걸 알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 히필. 음, 히필인 되는 경우에 앞에 접두어가 붙으면서 이 바브가 살아나거든요. 어, 페이 바브 동사의 특징은 앞에 접두어가 붙을 때 항상 이 바브가 살아난다는 거. 자, 그러면 헤이는 이제 뭐 히필이나 이런 거에 접두어라고 생각하고 떼버리고, 이거는 대명사 접미어니까 떼버리면 뭐만 남습니까? 이거만 남죠. 이거 남죠. 근데 이 바브로 시작되는 동사는 없으니까 이 보통은 이제 얄라크라고 봐야 되는데 사실 얄라크가 아니고 할라크죠. 할라크만 마치 페이 바브 동사처럼 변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거 원형은 헤이입니다. 헤이, 할라크. 할라크의 히필. 히필이고요. 그리고 어, 히필이어야 되는데 바브가 살아나면서 오가 되고 이 흔적이 히필의 흔적이 나왔습니다. 완료입니다. 당신을 아쉐르 아, 관계절 안에서 명령법이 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완료로 봐야 되고요. 당신을 행하게 한, 가게 한 또는 행하게 한 누가? 야훼께서, 너의 하나님 야훼께서 행하, 너를 행하도록 한 그 모든 법도, 모든 길을 당신은 기억할 것입니다. 만약에 명령을 본다면 기억하라. 앞에가 명령이고 바브 연속 완료가 되면 계속 이건 명령법이 연속되는 겁니다. 뭐뭐 해라. 그리고 너는 또 기억해라. 무엇을? 모든 길을 기억해라. 어떤 길? 야훼께서 너로 하여금 행하도록 하게 한 그 모든 길을 기억하여라. 동격이죠. 너의 하나님과 야훼는 동격. 이 제가 문제인데 어, 저는 어떻게 보냐 이거를 아셰르와 비슷하게 보거든요. 음, 그 지시대명사 제든 엘레든 간혹 이게 아셰르처럼 관계사처럼 사용되는 경우가 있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다른 문법자들은 다르게 볼 수도 있으면 저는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해석할 때는 어, 어, 그게 꼭 해석할 필요가 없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저는 그래서 이, 이 전체, 이 전체 문장을 받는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관계사라고 보면은 그렇게 보면 안 되고 저는 이 경우에는 이걸 다시 받아서 다시 받아 이 전체 앞에 것을 이 선행사가 앞에 전체죠. 다시 받아서 제라고 이렇게 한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니까 야훼께서 너희 하나님 야훼께서 너를 행하도록 하게 하신 그 길, 곧 그것은 사십, 사십 년, 아르바임 사십이거든요. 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있었던 그 일이라는 그, 그 사건이라는 거죠. 그 일. 어, 자, 뭐 하도록이냐? 전치사 르와 어, 야다의 부정사 연결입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 그냥 외워야 됩니다. 라다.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알도록 하기 위하여 그렇게 사십 년 동안 야훼께서 어, 너를 어, 행하게 한 그 모든 길을 기억하라. 무엇을 알도록? 아셔르 이하를. 너의 마음, 레바브, 너의 마음 가운데에 알도록 하기 위하여. 무엇을 알, 너의 마음 가운데 뭘 알도록 하기 위하여? 어, 의문문이 왔네요. 티시모르, 틱톨, 익톨, 칼이죠. 샤마르의 칼, 어, 이인칭 남성일 가능성이 꽤 높은데요. 계속 문맥상 너가 기억하느냐? 음, 기억하느냐? 뭘 기억해요? 그의 미츠바, 오트가 왔어요. 오트는 여성 복수명령이에요. 미츠바는 뭐냐면 짜바에서 온 말이거든요. 짜바. 짜바가 뭘까요? 명령하다. 명령하다에서 온 어, 명사예요. 그리고 복수형. 계명들, 명령, 계명. 그의 계명들을 내가 기억하느냐?
이 경우에는 이미 뭐뭐 한다면이라기보다는 오로 봐야 돼요. 오로. 오. 혹은 내가 그 명령들을 내가 지키는지 혹은 지키지 않는지, 이게 동사가 생략된 거죠. 지키지 않느냐. 근데 이 전체에서 보면 않느냐 이렇게 보기보다는 그의 계명을 내가 지키는지 아니면 안 지키는지에 관한 너의 마음에 있는 것을, 그러니까 마음에 있는 게 뭐예요? 예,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그것을 알도록 하기 위하여 이 사십 년을 어, 너의 하나님이 너를 행하게 하신 그 모든 계명, 그 길을 너는 기억해야 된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죠. 네. 더 매끄러운 번역도 가능하겠지만, 예, 지금 제 한계입니다. 어떻게 번역했으면 더 좋을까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숙제는 음, 어떻게 할까요? 음, 좀 기니까 삼, 사 번, 오 번, 음, 육 번, 음, 여유 있는 분은 칠 번까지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우리 다음 주, 아, 다음 주가 아니라, 어, 다음 주 맞네요. 어, 다음 주 월요일에는 이제 거의 마지막 약동사입니다. 마지막 동사인 아임 요드 바브 동사에 대해서 하면 이제 거의 모든 동사는 기본적으로 다 커버를 한 겁니다. 아, 그동안 한 학기 동안 많이 수고하셨는데, 아, 마지막 네, 그 열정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